우리나라 제왕절개 분만율 세계 1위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이 있는데 그래도 5년 연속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또 한 번 제왕절개를 했던 산모가 자연분만을 하는 비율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박선아 기자입니다.
지난해 우리나라 제왕절개 분만율은 36%, 43만 7천여 명의 산모 가운데 15만 7천여 명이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았습니다. 제왕절개 분만율은 지난 2001년 40.5%에서 5년 연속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결혼 시기가 늦어지면서 매년 35세 이상의 고령 산모는 증가해 지난해엔 전체 산모의 14%를 차지했습니다. 이처럼 고령 산모의 증가에 따른 어쩔 수 없는 제왕절개 분만을 고려하면 실질적인 제왕절개 분만율은 34%까지 떨어졌습니다. 또 첫째 아이를 제왕절개로 분만하는 비율도 지난해엔 34.9%로 2005년 36.1%보다 감소했습니다. 첫 아이를 제왕절개로 분만을 하면 둘째도 역시 수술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초산에서의 제왕절개 분만 감소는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. 첫째를 제왕절개한 산모가 둘째는 자연분만하는 비율도 지난 2001년 2.9%에서 지속적으로 증가해 지난해엔 4.6%로 나타났습니다. 제왕절개 분만율이 많이 낮아졌지만 의료기관별로는 최대 60%까지 차이가 났고 여전히 세계보건기구가 권고하는 수치인 5에서 15%보다는 2배 넘게 높았습니다. MBC 뉴스 박선아입니다.